안녕하세요. 유나리나입니다. 오늘은 발레에서 제일 기본적인 지식, 발레 포지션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역사부터 시작해보자면 루이 14세의 무용교사이며 프랑스 궁정발레 안무가인 피에르 보샹이라는 사람이 5개의 포지션을 만들어서 발레의 기초를 확립하였어요. 이 포지션을 모르고 발레를 한다는 것은 마치 걷는 법을 모르고 달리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발레를 입문하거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같이 따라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로 슈즈 안에 발가락이 절대 구부러지면 안 돼요. 엄지발가락부터 새끼발가락까지 길게 쭉 펴진다는 느낌으로 바닥을 지탱해 주세요. 발가락을 다 펴주셨다면 이젠 아치를 세워주셔야 되는데요. 자, 엄지발가락과 뒤꿈치 가운데 저 공간 있죠? 저 공간에 개미가 들어갈 정도로 발가락에 아치를 세워서 무너지지 않게 발가락도 다 펴서, 아치가 무너진다면 무지외반증도 생길 수 있고 발가락 모양도 예쁘지 않게 변해요. 너무 과한 턴아웃을 하여서 이렇게 아치가 무너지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치가 무너진다면 발가락의 균형이 맞지 않아서 중심이 잡히지 않고 부상이 생길 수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돼요. 자, 이제 포지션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1번 포지션은 뒤꿈치끼리 붙여서 무릎을 쭉 펴진 상태에서 서주세요. 2번 포지션은 1번 포지션에서 다리를 옆으로 열어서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이제 3번 포지션으로 가볼 건데요. 내 서 있는 다리 아치까지 뒤꿈치가 들어와서 그대로 서주세요. 사실 발레에서 3번 포지션은 많이 쓰지 않아요. 4번 포지션은 두 다리가 교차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다리 사이에 자신의 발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비워주시고 두 발을 턴아웃해서 교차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5번 포지션은 4번 포지션과 마찬가지로 두 발이 교차되는 동작인데요. 발과 발 사이에 비는 공간 없이 발을 붙이시면 됩니다.
5개의 ballet position 어느 정도 이해가 가셨나요? 그렇다면 꿀팁 하나 더 들어갈게요. 그냥 포지션만 하지 마시고 서 있었을 때 어떻게 올바르게 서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1번 포지션부터 갈게요. 자, 제 엉덩이를 지금 보시면은 뒤로 많이 빠져 있죠. 뒤로 빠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무릎과 무릎 사이에 틈이 절대 벌어지지 않도록 조여주세요. 그리고 앞에 골반을 위로 끌어올리는 듯한 느낌으로 머리 끝까지 위로 pull up해주세요. 하나 더 추가하자면 고관절에서부터 turnout을 해가지고 바닥을 지그시 누르고 서는 느낌이에요. 2번도 엉덩이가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중심이 두 다리 가운데에 있으셔야 돼요. 이때 무릎도 위로 끌어올려서 힘을 줍니다. 이제 4번 포지션으로 가볼게요. 4번 포지션 했을 때 내 다리 두 다리 사이 간격이 제 발 세로로 들어갈 정도 벌려주셔야 돼요. 엉덩이 또한 빠지시면 안 되고 중심은 앞에 뒤에가 아닌 두 다리 가운데에 위치하셔야 됩니다. 지금처럼. 그리고 엉덩이도 살짝 두 엉덩이 모은다는 느낌 동일하고요. 무릎도 끌어올리시고, 네, 포지션 중에 4번이 가장 어려운 동작이기 때문에 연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코어에 힘이 안 들어가게 되면 저렇게 팅 하고 엉덩이가 풀리게 돼요. 그래서 배에 단단히 힘을 주고 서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5번 포지션 갈 건데요. 이 또한 엉덩이 제가 너무 많이 말하죠. 그만큼 많이 하는 실수들이라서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건데요. 자, 엉덩이 모아주시고 골반 위로 끌어올린 상태로 pull up, 허벅지 무릎 조여주시고 turnout 계속 돌려주시는 느낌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발레의 5개의 포지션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앞으로 꾸준히 발레 동작과 지식에 대한 영상을 만들려고 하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조만간 더 유익한 영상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안녕!